해가 지는 날이면 바람 따라 사라진 해를 찾아 그리 찾아가 보니 그곳엔 그리움만 남아서 나를 바라보고 있구나. 해지는 곳으로 가보니 비어진 달이 하늘을 채우고 어두워지기만을 바라며 그리 있구나. 해야 가네 가네 달이 오게 해가 그리 가네 가네. 야, <laughs> 오늘도 하루가 갑니다. 아, 그러게요. 아침부터 조금 바빴죠? <laughs> 이제 겨울도 다가오고 이제 모든 게 다 이제 낙엽이 하늘에서 바람처럼 <laughs> 날리다가 이렇게 조용히 또 내려앉았습니다. 그러게요. 뭐든지 그렇게 이어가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자기 시간을 내어주고 그렇게 헌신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만이 그 모든 것을 또 그렇게 유지해 가는 것 같아요. 저희 합천 청소년 오케스트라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지휘자 선생님께서 혼자서 정말 고생하십니다. 이제 올해 예산도 끝났고 아이들 가르치기 위해서 바쁘신데도 그렇게 매주 나오셔가지고는 아이들을 위해서 시간을 내어주시고 하나라도 더 가르쳐 주려고 애쓰시는 모습이 정말 감사하고 감동입니다. 야, 그러게요. <laughs> 머위가 자라고 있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조금은 여유로운 저녁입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옷을 안 갈아입었거든요. <laughs> 옷을 갈아입고 밭일을 시작해야 되는데 시간이 약간 어중간해서 아까 약간 데워진 그 사양 그 봉지를 이제 아이들한테 넣어주면서 이제 <laughs> 제가 침 한 방을 맞았죠. <laughs> 야, 손 봐라. <laughs> 손이 쪼글쪼글합니다. 그러게요.
그래가지고는 꿀벌들이 잘 있더라고요. <laughs> 잘 있는 친구도 있고 좀 뭔가 문제가 있는 친구도 있고 해서 월요일이나 또 월요일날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뚜껑 열어가지고는 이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식량이 어느 정도 있나, 많이 있는 녀석들은 좀 빼서 없는 친구들한테 보내주고, 잘 먹는 친구들은 또 잘 먹게 놔두고. <laughs> 그러게요. 아이고, 시간이 잘 갑니다. 이제 단풍도 들고 그렇게 1년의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한 번씩 바람이 휘몰아칠 때 이 감나무 잎이 후루룩 떨어질 때가 있어요. 하늘을 막 솟구치면서 막 떨어지는 모습이 있는데 정말 막 멋지죠? <laughs> 휘몰아치는 그 감잎들을 바라보면서 와, 마지막은 저렇게 멋지게 착륙하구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저희 삼산골에 오늘 동창회를 했었어요. 가봐야 되는데 못 갔어요. <laughs> 선배님들도 많이 오시고 삼산골 어르신들 이제 모여가지고 이렇게 대접해 드린다고 동창회에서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오셨더라고요. 그러게요. 오늘 같은 날 가봐야 되는데 못 가봤어요. <laughs> 아이고, 가까이 있는데. 그래서 근데 참 좋은 게 저희 삼산초등학교 제가 다니던 모교가 막 정말 지저분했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번에 이거 행사한다고 싹 정리해가지고는 깨끗하게 해놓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아이들하고 같이 가서 <laughs> 같이 가가지고는 우리 아이들하고 저기서 이제 한 바퀴 돌아야 되겠어요. 어릴 때 많이 뛰어놀았답니다. 저곳에서. <laughs> 아이고, 할머니네 그 앞집 집사님 호박이 둥글둥글 익어가고 있네요. 그러게요. 밤이 다가옵니다. <laughs> 밤이 하나씩 하나씩 삼키면서 다가옵니다. 잠시만 쉬라고, 그동안 낮 동안 많이 힘들었다고 잠시 쉼을 줍니다. 우리 삶에도 그런 게 있을까요? 우리 삶에도 이 밤 같은 약간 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laughs> 힘듭니다. 저는 참 사람이란 게 <laughs> 아플 때는 정말 막 <laughs> 아이고 우리 아들 아프지만 말아다오 말아다오 하다가 또 건강해지니까, 또 지금 괜찮으니까 <laughs> 또 이놈의 새끼 해가면서 <laughs> 혼을 냅니다. 저희 막내 아들은 이제 신발 정리하는 게 우리 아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빨리 갖다 놓고 양말 개기 <laughs> 잘합니다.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이제 요리도 가르쳐주면 곧잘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막내는 맛있게 만드는 요리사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요리를 잘 만들면 얼마나 또 사랑받겠어요. <laughs> 가족들한테 잘 안 해주려나? 어찌됐든 간에 이 경쟁 시대에 살아남으려면 자기가 좋아하는 거 빨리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야, 그러게요. 하나씩 둘씩 저기 들깨도 이제 할머니가 다 쪄놨네요. 들깨는 비가 와도 비를 맞아도 된다 하더라고요. 저는 들깨 다 두드렸습니다. <laughs> 이제 바람 불 때 이제 들깨를 바람에 날리오면 됩니다. 그러면 들깨가 맛있는 들기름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메가6가 가득한 들기름을 한 스푼씩 먹으려고요. 이야, 그러게요. 들깨 농사 재밌습니다. 두드리고 하는 것도 힘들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재밌어요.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야, 그러게요. 내일은 이곳에 보리를 심어야 될 건데 보리 심기 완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모두들 안녕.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저녁 맛있게 드세요. 안녕. 저희는 고등어 한 마리 있는 거 구워 먹을 겁니다.